위해서 모였습니다. 부디 검찰과 법원 또는 정부는 이런 시민사회 목소리를 좀 듣고 성실히 응답하기를 바랍니다. 저는 기자회견을 소개하고요. 이후에 기자회견은 주최 측에서 좀 준비된 대로 진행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더불어민주당 박주민 의원의 그 말씀이었습니다. 태광그룹 이호진 전 회장의 횡령 및 배임 혐의로 고발한 사건이 2년이 넘도록 고발인조차 조사되지 않고 있는 검찰의 직무유기와 태광그룹을 비호하고 있는 검찰 규탄 및 그 엄정한 수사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발언으로 박주민 의원이 그 기자회견의 전반적인 것과 내용을 얘기해 주셨고, 두 번째로 이영철 태광그룹 바로잡기 공투본 대표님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호진 회장 사태가 발생한 지 2010년 말 이어서 지금 10년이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 당시 이호진 회장 일가의 횡령 및 배임 사건이 태광그룹 회장 시절이었던 이 사건인데 구속 집행정지, 연장, 그리고 보석 등으로 한 8년 가까이 법망을 피해가기 위해 수많은 로펌을 동원하고 정관계를 로비하고 또 호의호식하며 살아왔던 재벌의 초합한 삶이었던 것 같습니다. 유전무죄, 무전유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재벌 회장은 범죄를 저지르고 똥똥거리고 살아가는데 노동자들을 극히 혐오한 나머지 흥국생명에서 미래에 닥쳐오지 않는 위험이라는 이유로 미래 경영상 이유로라는 정리해고, 징계해고가 그 해고자가 생겼는데 지금 현재 20년 넘게 20명이 투쟁하고 있습니다. 또한 태광그룹에 의해서 수십 개 넘는 하청 사업체들이 강주 퇴출되어서 힘겹게 살아가고 있는 현실이기도 합니다. 올해 하청업체 대표가 5월 달에 삶이 너무 버겁고 힘들어서 자신의 목숨을 버리기도 했습니다. 이호진 회장의 탐욕으로 인해서 수없이 많은 피해자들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범죄를 저지른 자가 감옥은 가지 않으면서 여전히 자숙하고 반성은커녕 최근까지 횡령 및 배임 행위는 지속적으로 자행하였고 김치 와인으로 대표되는 일감 몰아주기, 또 수없이 많은 노동자들을 구조조정하였고 하청업체들을 퇴출시켰습니다. 이 가운데 김기우 사장이라는 경영협의회 의장을 동원해서 이러한 모든 일을 지시하였고 뒤에서 경영에 관여하였습니다. 경영에 관여하지 않았다면서 사익 편취는 극대화시켰습니다. 검찰을 비롯한 정관계 커넥션을 있듯이 검찰은 이호진 회장 일가의 일감 몰아주기, 사익 편취 사건에 대해서 무혐의로 기소조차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대법원은 이 모든 사익 편취는 대주주인 이호진 전 회장이 지시에 의한 것이라고 검찰의 무혐의 판단을 유죄로 보고 고법으로 파기환송시켰는데 아직까지 1년이 넘도록 검찰은 판단하지 않고 있습니다. 2021년에 이와 관련해서 9월 대검찰청에 일감 몰아주기 재수사 진정을 하였고, 또 저희들이 2022년 6월에 티브로드 지분 매각 과정 관련해서 이호진 회장의 횡령 및 배임 혐의로 서울중앙지검이 고발하고, 또 2023년도에 2023년 4월에 전 계열사를 동원한 특가법 법률 위반, 이호진 회장 전 회장의 그 사익을 전 계열사 차원에서 배임 행위가 있었는데, 지금 2년이 넘도록 검찰은 고발인 조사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정관계 고관대작 4,400명 골프 접대 MBC 스트레스 반영이 되어 있었죠. 또한 작년 국감 때 8.15 특사와 관련해서 우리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우리 박주민 의원님께서 11월 7일 날 대통령실 국정감사에서 그 임우공 법무부 차관 남편과 관련된 태광그룹 핵심 임원으로 근무하였거든요. 근데 사면심사위원회 심사를 회피했다는 혐의 거짓임을 지적했습니다. 그 심사 참여 사실과 연루 의혹을 제기하였습니다. 정관계 로비 작업이 아닌가요? 작년 8.15 특사 때 윤석열 정부가 경제 살리기 일환으로 특별 사면한 이호진 전 회장의 문측은 무슨 일을 하고 있습니까? 오직 자신의 사익의 이득을 취하고 배만 불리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에는 구속 집행을 면하기 위해서 10년 가까운 시절에도 횡령 및 배임 불법 행위를 저지르고 이호진 전 회장의 사익 편취를 극대에 의한 공생관계를 유지했던 이호진 전 회장의 대리인격이었던 김기우 전 태광그룹 경영협의회 의장과 서로 검찰과 경찰에 고발하는 진흙탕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경제 살리기가 아니라 국민 눈살 찌푸리기를 자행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특별 사면 재벌 특혜 이후 시민사회에 빗발치고 있는 이호진 전 회장에 대한 추문과 제보는 사면 복권 이후 더욱 심각합니다. 경제 살리기라는 명분으로 민심의 분노에도 강행한 윤석열 정권의 특별사면 이 전 회장은 최근에 아들, 딸과 명의의 100억이 넘는 청담동 빌라에서 호화사치 사생활로 응답하고 있을 뿐입니다.
우리 시민사회 노동계는 태광그룹의 엄정수사와 이호진 전 회장의 구속수사에 의하여 서명운동과 불매운동, 이호진 방지법 추진 등 정의 가장 심각한 비리재벌 태광그룹에 대한 경제정의 회복운동을 전개하고자 합니다. 윤석열 정부의 친재벌, 친태광 기조를 강력히 규탄하며 검찰은 제발 정신 차리고 철저하고 엄정한 구속수사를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해고자이시기도 하죠. 이영철 대표님의 말씀을 들어봤습니다. 여전히 20년째 해고돼서 회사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 이호진 회장이 이렇게 불법적인 행위와 그리고 황제 보석이 여전히 이렇게 방치되고 있는 현실에 대해서 규탄을 해주셨습니다. 예, 세 번째로 그 금융정의연대 대표님이신 김대규님 모시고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시민사회와 노동계를 대표해서 발언을 하게 된 금융정의연대 김대기라고 합니다. 앞서 이영철 의장님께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주셨기 때문에 저희들이 느꼈던 것 중에서 굉장히 좀 문제라고 생각하는 부분만 좀 짚어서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태광그룹 이호진 회장의 검찰 수사 사건만 가면 함흥차사가 됩니다. 그러니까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고발인 조사도 이루어지지 않고 1년이 넘든 2년이 넘든 사건이 방치되고 있는데, 소위 말해서 이호진 회장과 김기우 전 의장의 진흙탕 싸움에서는 고발이 이루어지자마자 압수수색이 이루어지고 지금 어쨌든 결론은 양측 다 불구속 기소로 수사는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정거래위원회가 김씨 와인으로 기소했던 내용이 검찰은 직접적인 증거가 없다고 해서 기소를 하지 않았지만 법원에서는 오히려 부족한 자료를 가지고도 이 정도 자료면 직접적인 지시가 있는 걸로 본다라고 하면서 수사 지시를 파기환송을 하였습니다. 이에 검찰이 다시 수사를 이루어졌는지 안 이루어졌는지에 대해서는 함흥차사입니다. 지금까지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앞서 말했던 것처럼 태광그룹 티버로드 매각 과정에서의 업무상 배임, 그 다음에 골프장 관련해서 그룹을 동원했던 일감 몰아주기 등의 고발도 2년 꽤 넘게 지금 고발인조차 이루어지지 않는 게 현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태광그룹 이호진 회장은 작년에 법무부를 통해서 사면복권을 받았습니다. 물론 재벌들 일괄들 사면이었지만 검찰의 수사가 이루어지는데도 불구하고 사면이 이루어진 데 대해서는 저희는 어쨌든 또 다른 보이지 않는 손이 있지 않느냐 묻고 싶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내린 결론은 검찰이 무능한지 아니면 직무유기를 하고 있는지 도대체 알 수 없다는 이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이라도 검찰이 법은 만인한테 평등한 것처럼 신속한 수사가 이루어져 그 수사에 따라서 엄벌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촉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득기 대표님의 말씀 중에 보이지 않는 손을 말씀하셨는데 도대체 그 뒷배가 되는 배경이 뭔지 정말 궁금하기 짝이 없습니다. 시민사회 노동계는 이 문제가 수면으로 올라와서 제대로 된 검찰이 구속 수사를 할 수 있도록 진행하기를 촉구하면서 기자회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